강민경. 최근 자신의 브랜드 직원들을 대상으로 열정페이, 월급 후려치기 논란이 있었던 강민경은 천구백구십 년생, 올해 나이로 만 서른두 세이다. 여성 보컬 이인조 그룹 다비치로 데뷔해 완벽한 몸매와 얼굴 거디다 가창력까지 모두 갖췄다는 평가를 받았다. 데뷔 전부터 강민경은 인터넷 얼짱으로 알려진 유명인이었는데 얼굴뿐 아니라 군살 하나 없는 몸매까지 갖춰서 많은 여성들의 워너비로도 꼽히고 있다. 본인의 유튜브 강민경을 통해 털털하고 재미있는 성격을 보여주며 다비치의 멤버 이혜리와의 엄청난 케미로 최근 다시 전성기를 맞이했다. 이천이십이 년 연말에는 일 년간 유튜브를 통해 벌어들인 수익 일억 사천만 원과 본인의 사비를 조금 보태어 일억 오천만 원을 연세 세브란스 병원 소아병동의 강민경 채널 구독자 일동의 이름으로 기부했다. 이런 따뜻한 모습까지 보여줘 더욱 인기를 얻게 된 강민경이 최근 뜻밖의 논란에 휩싸였다. 강민경 건물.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구일 강민경이 빌딩을 매입했다는 사실이 알려졌는데 강민경이 매입한 건물은 서울 마포구 합정동에 위치해 있는 육십오억짜리 육 층 규모의 건물이라고 한다. 부동산 업계의 추측에 따르면 강민경은 육십오억짜리 빌딩을 오십억 원가량의 대출을 끼고 빌렸을 것이라고 알려 충격을 안겨주었다. 현재 이 빌딩은 강민경의 브랜드인 아비에무아의 사옥으로 활용되고 있다. 직원 열정페이 논란. 강민경이 최근 휩싸인 논란은 직원들에게 월급 후려치기를 했다는 것인데 강민경은 최근 에스엔에스를 통해 아비에무아의 채용 공고를 올렸다. 공고에서는 삼 년차 이상의 경력자 씨에스 담당 경력 직원을 구인했는데 제시한 연봉이 최저임금 수준이라는 사실에 크게 질타를 받은 것이다. 해명. 이에 논란이 일자 강민경은 연봉 이천오백만 원이라고 적힌 부분을 면접 후 결정이라 변경했는데 이에 더욱 사람들은 의아해하는 반응을 보였다. 몇 시간 뒤 강민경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해명글을 남겼는데 무경력 비전공자 신입의 연봉으로 잘못된 채용 공고를 올렸고 기재 실수를 확인하여 즉시 수정한 것이라며 단순 실수라고 밝혀 모두를 황당하게 만들기도 했다. 마무리. 작년 연말 기부를 하며 좋은 이미지를 얻었던 강민경이지만 이번 논란에서 쉽게 벗어나기는 힘들 것으로 보인다.